네, 발전 문제 이백육십일 번입니다. 이차 방정식의 한 개의 근을 a 플러스 b 루트 이로 구한 다음에 이 에이비의 곱을 구하라는 거예요. 자, 일단 좌변은 이거였고 오른쪽은 삼 엑스 제곱 십 엑스 더하기 오였는데요. 왼쪽 오른쪽을 정리해서 풀어보았더니 x제곱 팔 엑스 빼기 이는 영이라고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근데 여기서는 일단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공을 써야 될 거고요. 짝수 공식 쓰면 되죠? a분의 마이너스 b 반의 루트 b반 제곱 빼기 에이씨로 구하면 되고요. 마이너스 사 뿔마 루트 반의 제곱 빼기 에이씨 그랬더니 마이너스 사 뿔마 삼 루트 이가 되었어요. 근데 이걸 a 플러스 b 루트 이로 쓰라고 한 거니까 a가 마사, b는 삼이 된 거죠. a랑 b랑 두 수를 곱하면 음수 마이너스 십이, 아 여긴 뿔마 썼었군요. 뿔마 십이가 되겠는데요. 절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정답 십이가 되겠습니다.